고백합시다. 아브라함의 자손과 그두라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과 그두라의 자손.
예, 그두라를 후처로 맞이하였으니 그두라. 자, 아브라함이 예, 지금 가나안 땅에서 산 횟수가 칠 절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백칠십오 세 살고 죽었어요. 근데 사라는 몇 살에 죽었어요? 사라는 저 앞에 보니까 백이십칠 세에 사라가 죽죠. 어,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사라가 죽습니다. 그래서 아, 사라보다 아브라함이 예, 몇 년을 더 살았어요? 육십 년을, 칠십 년이니까 육십 년, 오십 년, 백이십칠 세니까 뭐 더 살았죠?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올 때가 몇 살이었어요? 칠십오 세, 그죠? 칠십오 세에 가나안 땅에 왔죠. 아, 그때 사라 나이는 육십오 세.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 나이 차이 열 살이었으니까 권사님과 장로님 차이가 몇 살이더라? <laughs> 그런 것처럼 어, 열 살 차이 난 아브라함과 어, 사라. 근데 사라는 백이십칠 세에 이미 죽어서 여기 지금 막벨라 굴에 장사되어 있는 상태죠. 어, 그 다음에 백칠십오 세. 그러니까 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백 년을 산 거예요. 백 년. 그죠? 어, 백 년 살았어요. 야, 장수한 거죠. 백 년. 음. 요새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이번 주도 우리 목사님 아버님 돌아가셨다, 누가 돌아가셨다 막 부고장들이 날아오는데, 음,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불러가셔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할 때가 적어도 자기 부인이 죽은 이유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백이십칠 세에 사라가 죽었으니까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죠. 그러면 백삼십칠 세에 이 노인 양반한테 생산할 능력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막 나왔겠죠. 어. 근데 히브리서 십일 장 이 절 보면 아브라함은 그때 예, 자기 몸에 사라의 태가 죽은 것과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연약해지지 아니했다라고 성경은 해석하고 있죠. 즉 아브라함과 사라가 결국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에 이삭을 낳았지만 그때의 아브라함이나 사라는 생식 능력이 없었어요. 근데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전능한 손길이 결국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게 되었고, 그 이삭이 태어나, 태어날 때가 백 세고 백칠십오 세 되도록 살다가 죽었는데, 그래 엄마가 이삭의 어머니가 백이십칠 세 죽었고, 이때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했다 그러면 어, 적어도 이제 이삭도 결혼시키고 그 자기 부인도 죽고 이러니까 이제 노년에 좀 쓸쓸했겠죠. 그러니까 후처를 맞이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에는 잘 나타나 있지 않지만 어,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요 앞에 그리고 그런데 라는 그런 단어가 있어요. 어, 그런 원어에 보면, 원어 성경에 보면 그런데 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걸 보면서 이제 보통 어, 성경학자들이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첫 번째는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그 나이 들어가지고 웬 마누라를 얻어, 이렇게 보는 그런 시각이 있습니다. 어, 왜 그렇잖아요. 우리가 우리 노인 양반 요새는 하도 건강하니까 막 팔십 대 돼가지고 저기 노인정이나 그 주간보호센터 가가지고 눈이 맞아서 나이 드신 분들이 좀 이렇게 한다 그러면 자식들이 극구 말리잖아요. 이 나이가 돼가지고 뭔 저기 <laughs> 마치 그런 것처럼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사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씨를 많이 주겠다라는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씨가 비단 음, 이삭을 통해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야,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질 때에 하나님이 롯을 향하여 아브라함을 향해 약속하시잖아요. 저 하늘의 별들처럼 네 자손이 많게 해주겠어. 그 약속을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여러 번 했죠. 어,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에는 횃불 언약이라 그래가지고 횃불 언약을 하실 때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늘의 별들을 보게 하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게 할 거야 라고 하셨죠. 그러면 하나님은 야, 내가 너 이삭을 잠시 낳는 동안만 생식 능력 갖게 해주고 땡, 이러지 않으셨다는 얘기죠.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생산, 생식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이삭도 낳았다면 그 이후에도, 그 이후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런 능력을 앗아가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그두라, 그두라라는 말은 향기 뭐 이런 의미도 있고 그러는데, 향기라는 이름을 가진 이 후처를 얻었어요. 자, 그래서 이 절 말씀 보니까 그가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여섯 명. 음, 그가 시므란, 욕산, 므단, 미디안, 이스박과 수아를 낳았다라 그랬죠. 어, 그러니까 이 여섯 명의 아들을 낳고 그 여섯 명의 아들을 통하여 자손이 이렇게 번성해 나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사 절 하반절에 미디안의 아들은 쭉쭉쭉 나와서 했는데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보통 그 내 자식이야 그러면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었다라 라고 해야 되는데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그두라의 자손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이 그 아브라함에게 비록 하나님께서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자식들을 많이 낳았지만 이 자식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약속의 자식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비록 노년에 하나님이 생식 능력을 주셔서 그 언약을 성취시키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시키는 그런 어떤 결과를 볼 수가 있었지만 이것은 약속의 자식은 아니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보통 갈라디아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하갈과 사라를 통해서 태어난 자식들을, 특별히 사라를 통해 태어난 자식을 약속의 자녀다 라고 표현하고, 하갈이를 통해서 태어난 자식을 육신, 율법을 따르는 자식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약속을 따르는 자식과 율법을 따르는 자식이 다르다라는 얘기인데, 결국 약속을 따르는 자식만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고 아브라함의 자녀로 인정받고 결국 천국을 어, 유업으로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산 것처럼, 우리가 잘 아는 누굽니까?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외칠 때에 썩은 냄새난 나사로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왔다라고 그랬죠. 이처럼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더니 흑암과 공허와 혼돈 가운데 있었던 우주 가운데 빛이 있게 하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바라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볼 때에 비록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세 이상이 되었다 할지라도 백이십칠 세, 백삼십칠 세가 되었다 할지라도 그에게 하나님은 전능의 능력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직 이삭을 통해서 태어난 자라야만이 약속의 자녀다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 약속을 따르는 이삭을 통하여서 결국 야곱이 오고 야곱을 통해 열두 아들이 오므로 말미암아서 이제 번성하게 된 그런 기초를 이루어 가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후처를 통해 태어난 자식 가운데 시므란, 욕산, 므단, 미디안이란 자손 있잖아요. 미디안. 이 미디안 자손은 어떤 자손이냐? 이 미디안은 역설적이게도 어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많이 괴롭혔던 그런 족속이 미디안 족속이죠. 어, 우리가 사사기서를 통해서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사기 기드온 시대 때의 싸움이 누구하고 싸움이에요? 미디안 족속과의 싸움이죠. 이처럼 미디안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족속들이 그야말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한 어, 거침돌이 되었던, 걸림돌이 되었던 그런 존재였다. 뿐만 아니라 어때요? 하가리를 통해서 사라의 처, 어, 그 몸종 하가리를 통해 태어난 이스마엘은 어때요? 오늘날 중동 문제에 그야말로 시발점이 되게 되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이죠. 결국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육신을 통해서 태어난 이스마엘이나 그두라를 통해서 태어난 그 자손들은 결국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길에 굉장히 유익함을 주는 그런 협력자들이 아니라 일종의 걸림돌, 거침돌이 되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걸 보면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까? 그두라의 자손입니까? 우리가? 어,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에요. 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약속의 자녀인 이삭이 태어났듯이 우리를 성경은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 믿음 있는 자는 믿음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아브라함의 자손이 어떤 유익함이 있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하여서 그 후손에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시는 그런 축복의 통로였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자, 이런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이렇게 그두라를 통해 태어났는데 오 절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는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그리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모두 주었다는 얘기는 대부분 다 주었다는 얘기죠. 그리고는 서자들도 섭섭하지 않게 주긴 챙겨주긴 챙겨줬는데, 근데 그들을 챙겨주고 나서 어떻게 했다? 그들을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동쪽 땅은 지금으로 말하면 이란, 이라크, 아라비아 이런 거거든요. 음, 그쪽으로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란, 이라크, 아라비아의 조상들이 결국 여기 있는 이 그두라의 자손들이었던 것이죠. 그럼 왜 이렇게 사라 생전에, 예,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서 동방으로 가게 했을까? 그 이유는 단순하죠. 왜냐하면 자, 우리가 부모님 살아계실 때는 형제들이 우애 있게 지내지만, 자, 형제들이 이제 부모님 다 돌아가셔봐. 가장 먼저 어, 말 나오는 게 유산 상속, 이걸 어떻게 나눌 것인가 때문에 굉장히 싸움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좀 더 가지려고 이건 내 거야 저건 내 거야 하면서 싸움하는 경우를 많이 봐요. 그러니까 이것을 미리 내다보았던 아브라함은 그런 어떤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서자에게서 태어난 서자들, 후처에 태어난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었지만 이런 다툼거리를 미리 다 예방하기 위해서 더 저로는 가야 돼 라고 하고 이 에, 이삭만큼은 지금 어디에 머물게 했어요? 가나안 땅에 머물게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가나안 땅은 무엇의 상징이에요? 어, 천국의 상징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상징. 그러니까 약속의 아들이었던 이삭에게만 지금 뭐가 주어진 거예요? 가나안 땅에 거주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준 거죠. 그리고는 어때요? 육신을 따라 난 이 그두라의 자손들은 가나안 땅에 머물지 못했다라는 것은 믿음이 아니면 결국 구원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 땅에서 우리가 친하게 지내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손, 천국 백성이 아닌 거죠. 그러나 감사하게도 우리는 어때요? 전혀 혈통적으로 말한다 그러면 아브라함과는 우리 아무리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적으로 우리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고, 아브라함의 자손, 믿음의 약속의 자손이었던 이삭에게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신 것은 결국 우리는 영적으로 믿음의 자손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 말은 뭐예요? 우리들도 역시 천국을 유업으로 상속받을 후사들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에 죽어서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표현 제가 지난주에도 설명한 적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덤이라는 것은 우리처럼 흙 파가지고 딱 묻어버리는 그런 무덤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도 어때요? 어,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있다가 음, 무덤 문이 열려지고 예수님이 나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무덤은 대부분 굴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 굴 자체가 석회암이기 때문에 그냥 파면 잘 파지는 굴이에요. 그래서 할아버지 시신을 갖다 딱 놓는 겁니다. 그럼 할아버지 시신이 있으면 이 세월이 지나면 어때요? 살은 다 썩어서 사라지고 뼈만 남잖아요. 그럼 뼈를 한쪽으로 딱 모아놔. 그러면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셔. 그럼 할머니도 어때? 할아버지 옆에다 딱 시신을 모아둬. 그러면 어때요? 역시 할머니가 시간이 지나면 어, 이 살은 다 썩어지고 뼈만 남죠. 그럼 뼈를 다 같이 모아놓는 거예요. 이렇게 모아놔. 그래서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라는 첫 번째 의미가 있고, 두 번째 의미는 뭐냐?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는 두 번째 의미는 우리는 죽음으로 끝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성경 분명히 말씀하기요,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어, 심판이 있다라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말씀하고 있죠. 결국 우리 인생에 있어서 변하지 않는 세 가지 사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첫 번째 사실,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오래 살고 싶어서 우리가 얼굴에다가 보톡스를 맞고 주름을 펴고 수술을 하고 아무리 깎고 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오라면 다 그 내려놓고 가야 돼. <laughs> 나중에 하나님이 헷갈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죽어서 천국 가면 들어가는, 천국까지 들어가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린다는 것이 한국 사람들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어, 왜 그래요? 원판하고 이게 들어오는 거하고 달라가지고 하나님이 대조하느라고.
<laughs> 우스갯소리로 그런 소리가 있죠. 예. 자, 어찌하든 그러는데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또 다른 세계가 있다. 그래서 첫 번째, 모든 사람은 다 죽지만 두 번째, 죽을 때는 순서가 없다. 세 번째, 죽기는 죽는데 죽음으로 끝이 아니고 죽음 위에 반드시 또 다른 세계, 영원한 천국이냐 영원한 지옥이냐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이 땅에서 백 년을 살아도 천 년을 살아도 성경은 잠깐이라고 말하죠. 왜 그럴까요? 영원한 천국, 영원한 지옥에 비하면 이 땅에서 백 년, 이백 년의 세월은 한 점도 되지 않기 때문에 성경은 잠깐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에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성경에는 칠천 가지 이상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붙잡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한 부분이죠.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이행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약속을 이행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과, 두 번째는 뭐예요? 죽음으로 이 땅 인생이 끝이 아니라 죽음 위에 또 다른 인생, 우리들은 천국이 있지만 여전히 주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는 영원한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영혼들이 모두가 다 천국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했어요. 그 누구도 지옥 가서 고통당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오늘도 우리는 어때요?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이 함께 천국 가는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그에게 주님의 사랑, 최고의 사랑은 예수 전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삶을 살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고, 언약의 자손이 아닌 사람은 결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얘기죠. 뿐만 아니라 오늘도 저 여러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영혼이 결국 열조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복음의 통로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그런 축복의 통로들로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